네, 안녕하세요. 책보고티비 구독자 하늘사나이 광타입니다. 고리사 네 번째 시간. 지금 보시는 화면은요, 책보고 대형지도의 그 뒷면인데요. 예, 이렇습니다. 더, 더, 또 반도 있는데 또 한번 그거는 이게 뭐 그 직접 한번 또 구매 가볍게 가벼운 마음으로 구매하셔가지고 벽에다 걸어 놓으시고 한번 봐보시면요 참 좋으니까요. 그 점 말씀을 드립니다. 고리가 세워지기 전에 그 궁예의 휘하에서 이 왕건이 활약하는 그것을 그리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은 이, 이 양 개평 삼 년부터 시작해서요. 쭉 가서 이 부분하고 여기 와서 이, 이 참지 같은데요. 예, 중참지 여기까지 달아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 고리사에서 이 이야기들이 주무대는 이곳 한국의 나주, 광주 이곳이 아니라 이 대륙 동부의 이 나주 이곳이라는 이 바탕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태조가 수군을 지휘해 진도를 함락하다. 양개평 삼 년 구백구 년 기사 태조는 왕건은 궁예가 날로 교만하고 포악해지는 것을 보고 다시 변방에 나가야겠다는 뜻이 있었다. 마침 궁예가 나주의 상황을 근심하여 드디어 태조에게 가서 지키도록 명령하고 품계를 올려 한찬 해군 대장군으로 삼았다. 왕건이 정성을 다해 군사를 어루만지고 위엄과 은혜를 아울러 행하니 군사들이 두려워하고 사랑해 모두 힘껏 싸우리라 생각하였으며 국경의 적도 두려워하며 복종하였다.
태조가 수군을 거느리고 광주의 염해현에 머물다가 견훤이 오월에 보내는 배를 사로잡아 돌아오니 궁예는 매우 기뻐하여 후하게 보상하였다. 또 태조로 하여금 정주에서 전함을 수리하고 알찬, 종희와 김원 등을 부장으로 삼아 군사 이천오백 명을 지휘하여 광주의 진도군을 공격하게 하였다. 태조가 진도를 함락하고 나아가서 고의도에 머무니 성안 사람들이 군대의 위용이 엄정한 것을 멀리서 보고는 싸우지 않고 항복하였다. 네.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요? 뒤에 남은 내용이 좀 꽤 돼서요. 어, 당초 계획과는 좀 달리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에, 뭐 내일쯤 해서요. 곧 찾아뵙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낫겠습니다. 예. 찐삼국사 이용훈 화백님 화이팅! 이 박사님이죠. 예. 이용훈 박사님 화이팅! 책보고 티비 화이팅! 그리고 여러분들 어, 아실는지 모르겠네. 우리 역사 히스토리 아, 참 뭐 쓰리디 판이라고 하면 뭐 이해하시기 쉬울 겁니다. 한번 또 방문해 보시길 예, 추천합니다. 여러분들 기분 좋은 겨울 하루 되십시오.